자, 이거 빨간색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 파란색이라고 할 거예요. 오케이? 자, 이것까지 해야 돼. 노란색. 총 3개의 함수가 등장해요. 자, 근데 문제가 뭐야? 두 개가 곱한 게 뭐라 그랬어요?
0보다 크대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fx가 0보다 크고 그리고 gx가 0보다 큰 범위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두 개 다 양수여야지 곱한 게 양수가 되겠지, 맞지? 아니면 얘가 0보다 작다. 그리고 gx가 0보다 작다. 맞습니까? 자, 이 범위를 구해. 자, 얘는 노란색과 빨간색의 관계지, 맞지?
네.
어떻게 돼요? 이거 구하면 해가 x가 a보다
작고 b보다.
또는 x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네, 아, 네.
맞죠?
네.
자, 이제 gx가 0보다 큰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gx가 파란색이랑 노란색 보는 거야.
네.
자, x가 b보다 크고 어떻게 돼요? d보다 작다. 이렇게 되지, 맞지?
네.
자, 둘 다 0보다 커야 되잖아. 그래서 그리고입니다.
네.
그럼 공통범위 구하는 거예요? 아니면 둘 다 되는 거예요? 그래, 공통범위 구하면 되겠네. 이렇게. 자, 이제 누가 더 큰 수인지 작은 수인지 위에서 알 수 있잖아. 맞죠?
네.
자, 이렇게 빨간색 표시했다. 그지? 그 다음에 파란색 표시합니다. 자, 이게 해네요. 공통범위.
아,
그래서 얘는 0보다 크고 x가 d보다 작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1번에서는. 괜찮아요?
네.
근데 1번도 되고 2번도 되는 거잖아.
네.
그지?
네.
왜? 얘는 부등식이 몇 개예요, 결국에는?
하나요.
하나죠. 하나니까 합범위 구하는 거야. 절대값이 있는 거랑 똑같아. 부등식이 하나니까. 그래서 1번도 되고 2번도 되는 거야. 근데 연립부등식이 중간에 등장한 거지. 이것도. 절대값이 있는 거랑 풀이 순서가 똑같은 거야, 어떻게 보면. 자, 얘도 볼게. 자, 그러면 빨간색 fx가 0보다 작은 범위, a보다 크고 0보다 작다. 왜 b를 계속 얘기하는 거야? 0이죠. 네. 그 다음에 gx가 0보다 작다. 어떻게 돼? X가 b보다 작고 또는 어떻게 돼요? X가 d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 공통범위 구해야겠죠. 자, a 0 이렇게 구할 거예요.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b d 이렇게 하면 공통범위 얘 맞아요? 자, 그럼 얘는 b보다 크고 x가 0보다 작다.
음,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얘 또는 얘가 정답입니다. 네. 답이 있죠? 네. 어디 있어요?
음,
잠깐만.
음,
어디서 실수했냐? 실수했지? 이거 공통범위 구할 때 실수했잖아. 벌어지는 범위인데 내가 파란색을 저기 했죠?
아,
네, 사이값으로 했죠? 네.
자, 얘 보면 B가 어디 있어? B보다 작고, 그 다음에 D가 여기 있죠? D보다 크다. 자, 이겁니다. 공통범위가. 그래서 B보다 크고 0보다 작다. 자, 이거 얘 또는 얘. 괜찮습니까? 예, 예, 얘겠네요. 아, 아니, 자, 뭐야? 뭐야?
그,
뭐지? 뭐?
색칠을 잘못.
색칠 잘못했네. 아씨. 정신이 없다, 야. 에이씨. 아씨. 여기가 공통범위죠, 맞죠? 아유, 진짜. 정신이 없네. 어떻게 돼? A보다 크고, 아유, 아씨. 왜 이래, 오늘. 자, 요거 또는 요거. 괜찮아? 네, 그래서 얘가 정답 맞네요. 맞죠? 네.